그렇지.
안녕하세요. 포스코에너지 여자탁구단 유시우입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상대가 서비스를 화로 너클이나 회전성 넣었을 때 포핸드 어택 후 루프 드라이브로 잡아서 걸다가 결정구 탑 드라이브 하는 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오늘 유시우 선수가 보여드릴 내용은요. 상대방이 유시우 선수한테 너클성 서비스를 넣었을 때 그 볼을 대부분 짧게 많이 넣잖아요. 본인 선제를 가져오기 위해서. 그럼 유시우 선수가 먼저 2구에서 네트볼 플립으로 어택을 처리한 뒤에 포핸드 쪽으로 몰았을 때 포핸드 쪽에서 드라이브가 걸어오는 공을 먼저 탑스핀을 드라이브를 겁니다. 탑스핀을 거는 공을 상대방이 대주는 볼이 눈앞에 찬스가 나오는 볼이 있잖아요. 그 볼을 탑 드라이브로 빠르게 들어가서 득점으로 연결하는 내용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툭 넣어주면 떨어지세요. 떨어지세요. 더 떨어지세요. 묻혀. 그렇죠. 많은 아마추어 동호인분들이 내가 공이 오면 빨리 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. 왜? 불안하거든요. 하지만 절대 눈으로 보고 다리로 딱 잡은 이상 제가 공을 떨어뜨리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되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위치를 조금 더 잡아서 본인의 힘으로 회전을 조금 더 준 다음에 짧은 볼은 중심이 완전 들어와서 탑스핀으로 득점한 내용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잘 봐주세요. 그렇죠. 더 떨어져. 더 뒤로 나와. 그렇지. 더 뒤로. 그렇지. 그렇죠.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시우 선수가 지금 드라이브를 걸 때 밑에 중심이나 이런 건 잘 맞았는데 타점을 잡으려다 보니까 어깨가 이렇게 좀 따라 올라가는 모습 조금씩 보이실 수 있어요. 어깨가 따라 올라가면 라켓 타점을 높이 잡을 수가 없어요. 어깨 중심을 좀 내려주시고 라켓으로 공의 타점을 잡아주셔야 된다는 걸 참고하셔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더. 그렇지. 라켓으로, 라켓 높이고. 그렇지. 그렇죠. 들어가는 임팩트하는 타이밍하고 다리의 박자를 공을 보고 참 잘 맞춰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스텝을 빼먹고 밑에 받치는 걸 신경 안 하고 상체로만 하려다 보면 박자가 나올 수가 없어요. 다리로 박자의 변화를 주는 내용이기 때문에 움직임에 좀 더 신경 쓰여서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는 내용입니다. 그렇지. 라켓으로, 라켓 높이고. 그렇지. 그렇지. 어이, 지금 나이스. 나이스. 마지막 그 느낌 그대로. 그렇지. 더 왼쪽 더 들어가야지. 그렇죠. 그렇게 나이스. 그렇죠. 제가 지금 그렇지. 나이스한 그 내용에서 보시면 마지막 팔로스로 왼쪽 끝에 스윙까지 맞는 순간서부터 이렇게 짧게 회전을 줘요. 근데 이미 맞는 순간에 회전은 끝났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내가 보내주고자 하는 쪽으로 임팩트 끝스윙을 조금 더 가지고 가주셔야 된다는 거. 중심이 그렇다고 이렇게 반대로 서 있거나 막아주면 안 되고요. 보내고자 하는 대로 공간을 라켓 끝이 공간이 길게 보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공의 끝이 길기 때문에 상대방이 함부로 강하게 어택이라든가 탑 드라이브를 같이 할 수가 없다라는 걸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드라이브 내용은 자기 라켓 등 반대쪽으로 가지고 가주셔야 된다는 거, 네트 앞쪽으로 참고하셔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왼쪽으로. 자, 스톱. 조금만 더 떨어져 볼게요. 조금 더, 조금 더. 거기서 맞춰. 그렇죠. 그렇죠. 나이스. 그렇지. 조금 더 왼쪽으로 더 들어가야지. 라켓 끝이 더 들어가야지. 라켓 끝이 전완근이 더 들어가야지. 오케이. 그렇지. Nice. Good. 그렇죠. 그렇죠. 발가락 힘 주고. 발가락 힘 주고. 그렇죠. 라스트. 긴 볼을 걸다가 짧게 왔어요. 내 눈으로 확인이 됐어요. 이렇게 중심이 배 먼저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. 다리 스텝이 먼저 힘 받쳐서 공간을 만든 상태에서 중심하고 가까운 데서 중심 찾아 들어가 주셔야 돼요.
이 기술은 시합장에서도 많이 나오는 기술인데요. 꾸준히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